어디 가는 거예요? 청송에 가는 거예요.
찾아오신 분들한테 숲을 안내하는 일도 하고요.
아시아 공동체학교라고 부산에 있는 학교고.
이거 핀셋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.
위로 올라갑니다. 어, 흘러 내려가면
고무줄 이렇게 묶으면
예쁘다.
야, 너 잠을 뛰면
그리고 총 여덟 팀에서 게, 그 게임 대결을 할 거예요.
줄 서야 돼.
수민 빨리.
뭐 만들었는데? 김치 볶음인데요. 아, 치즈 들어갔어요 안에. 그리고
요리야.
한국말 몰라.
뭐 세 가지나 되노?
자, 선생님들은
아, 비켜봐라, 비켜봐라, 들어가야 된다.
선생님들은
뭐 세 가지나 되노?
오, 이거예요? 아, 연, 연,
이거요?
야, 야, 야.
지금 처음인데요.
네.
어때요?
말할 여가가 없을 정도로 너무나 맛있거든요. 각 음식마다 좀 다 특색이 있어요.
선생님도 요리하는 사람인데 감동받은 게 짠 게 없고 매운 게 없고 간이 너무
망해가지고 거의 백 개 피자를 만들었어.
피자.
이쪽에 가요?
어떻게 가야 하는데?
하, 그 할아버지만 하는데 이쪽에 위에 좀 걸어가요.
와, 귀여워.
맛있는 거 먹으러 간다.
이걸
잠깐만.
재밌었어?
아, 우리 운동장이 컸어.
아, 운동장에서 뭐 했어요?
아?
운동장에 가서 뭐 했어요?
축구 했어.
뭐가 제일 재밌었어요?
저희 저희 일조끼리 같이 노는 거? 자, 음, 그게 제일 재밌었어요.